안녕하세요. 이샘 아뜰리에 이샘입니다. 자, 기본 블라우스 우리 소매를 한번 그려볼까 합니다. 그죠? 소매를 그리려면은 아까 우리 그려놔 좀 전에 그려놨던 우리 암홀선부터 먼저 계산을 해야 되겠죠. 그죠? 자, 뒤 암홀선을 먼저 재보면은, 자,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했더니 이십사 점 오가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게 뒤너치점 이렇게 했더니 팔 점 오가 나왔어요. 팔 점 오. 그 다음에 앞, 어, 앞 소매를 또 한번 재보면은, 음, 했더니 이십삼 점 오, 어, 이십삼 점 오가 나왔고, 너치점을 한번 재보면 너치점을 쟀더니 칠 점 오가 나왔습니다. 칠 점 오. 자, 이 치수 갖고 우리가 소매를 한번 그려볼 건데, 자, 여기서 아까 우리 치수가, 어, 앞 암홀이 이십삼 점 오, 그죠? 뒤 암홀이 이십사 점 오가 나왔고, 너치점이 뒤가 팔 점 오, 앞에가 칠 점 오라는 숫자를, 어, 만들었습니다. 그죠? 자, 그런 다음에 우리가, 어, 소매를 한번 그려 보겠습니다. 그죠? 이 치수 갖고. 자, 소매 길이는 우리가 아까 육십으로 하기로 했습니다. 그죠? 육십으로 하기로 했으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음, 직각을 먼저 그려준 다음에, 자, 육십 되는 점 찾았고 육십 되는 점을 찾아서, 음, 두 선을 이렇게 연결시켜 주세요. 자, 육십. 자, 소매는 소매산이 있다고 했습니다. 그죠? 소매산 계산은 앞, 요게 진동 있죠. 그죠? 앞 암홀, 앞, 뒤 암홀 합친 치수 있죠. 합친 치수가 얼마인가 하면은 아까 사십칠, 사십팔이 되겠네. 그죠? 얘를 사로 나누게 되면은 얼마가 되느냐 하면은 십이가 됩니다. 그죠? 여기서 삼 센티미터를 더한 치수, 그랬더니 십오가 됐어요. 십오를 소매산으로 이렇게 정합니다. 그런 다음에 얘들을, 어, 십오 되는 점을 찾아서 쭉 그려주세요. 길게 이렇게 길게 그려준 다음에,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앞 암홀이 요거 두 개 합친 게 사십팔이라 했습니다. 그죠? 앞뒤 어, 앞뒤 암홀 합친 치수, 요 치수에서 이로 나눠 갖고 여기서 영 점 오를 뺐더니 얼마가 되느냐 하면 사십, 이십사에서 이십삼 점 오가 되겠네. 그죠? 영 점 오를 빼가면 여기서부터 이십삼 점 오가 되는 점을 이렇게 찾아주세요. 이렇게 이십삼 점 오 이렇게 찾아주면 됩니다. 자, 이 길이가 뭐였어요? 어, 앞뒤 합친 암홀 치수에서 이로 나누어서 영 점 오를 뺀 치수라 했습니다. 그죠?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대각선이 되게끔 이십삼 점 오 이렇게 되게끔 그려주면 됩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중심선이 나와졌죠. 이게 그려주고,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. 사각을 이렇게 그려주고, 자, 그 다음에 여기 곡선을 그려줘야 되니까 기준점 오 센티미터, 여기 육 센티미터, 그 다음에 여기 오 점 오, 여기 삼 센티미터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두 선을 연결시키고 또 얘하고 얘하고 또 연결시키고, 그죠? 그런 다음에 S모드 잘 이용해서 이 점, 요 점, 요 점 같이 연결되는 거, 요 점, 요 점, 요 점, 그죠? 그 다음에 또 여기서도 이 점이랑 이 점이랑 요 점이랑 세 개가 연결되는 선을 찾아서 또 그려줍니다. 이렇게. 음, 음. 이렇게 그려주고, 또 마찬가지로 요 점, 요 점, 요 점 세 점이 연결이 되게끔 그려주고, 다시 이 점, 이 점, 요 점 세 점이 연결이 되게끔 그려줍니다. 이렇게, 그죠? 어, 이렇게 해주고 난 다음에, 자, 여기서 우리가 커플스 소매는, 어, 블라우스는 여기 커플스를 삼 센티미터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. 그죠? 근데 이 폭으로 다 하면 너무 크니까, 어, 폭을 이십삼 센티미터로 할 거예요. 그러면 십일 점 오, 십일 점 오 이렇게 잡아서 여기서 커플스 이렇게 해서 얘가 커플스가 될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여기는 남는 부분은 다 쓰는 게 아니고 주름 한 개 분만 삼 센티미터, 여기도 삼 센티미터 주름 두 개를 줄 거니까 그거 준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연결하고, 그죠? 얘하고 얘하고 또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. 이렇게 삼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주름 분만큼 주고, 그죠? 그럼 이 주름 위치는 어디서 잡느냐 하면 이 중심선에서 삼 센티미터 들어와서, 그죠? 주름을 한 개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. 얘가 주름이 될 거예요.
이렇게 주름 하나, 그 다음에 주름과 주름 사이에 일 점 오를 띄웁니다. 바로 주름을 잡아주는 게 아니고 띄워 놓고 다시 주름 한 개 삼 센티미터 이렇게 잡아서 요 주름 위치를 이렇게 잡아 놓습니다. 그죠? 자, 여기서 다시 안쪽으로 삼 센티미터 좀 띄워서 여기서 우리 소매 트임을 만들어 줄 건데, 요거는 구 센티미터, 음, 구 센티미터 폭으로, 폭은 이 센티미터로 이렇게 잡아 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음, 이렇게, 아, 여기 일 센티미터 잡아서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나중에 트임을 위치 잡아줄 겁니다. 자, 여기서 다 됐고, 자, 너치점, 뒤 앞 너치점 팔 점 오 되는 점, 여기서 팔 점 오 되는 점을 찾아주면 됩니다. 음, 칠 점 오가 아닌가? 아, 다시 한번. 음, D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음, 아, 팔 점 오. D가 팔 점 오고 앞이 칠 점 오지 싶은. 음, 앞이 칠 점 오. 네. 자, 여기서 이렇게 칠 점 오 되는 점을 찾아서 앞너치점, 그 다음에 뒤너치점은 여기서 칠 센티미터 되는 점, 칠 점 오 되는 점이 음, 칠 점 오, 팔 점 오, 아이 자꾸 헷갈리네. 팔 점 오 되는 점을 찾아서 음, 팔 점 오 되는 점을 찾아서 여기가, 어, 백 너치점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길 표시는 요걸로 이렇게 가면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소매까지 다 그려봤습니다. 다시 정리를 하면 여기서 여기까지 커플스, 이렇게 커플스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소매는 여기서 여기까지 나가고, 여기서 여기 소매가 될 겁니다. 주름 위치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프론트 매치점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죠? 자, 그런 다음에 우리가 아까 앞이 이십삼 점 오 되는 점을 하나 찾아주시고, 여기서부터 음, 이십삼 점 오를 했더니 여기가 되네. 그죠? 여기가 되고, 다시 여기서 이십사 점 오 되는 점을 찾아보면 뒤를 이렇게 재보면 이십사 점, 아이고, 여기서 이십사 점 오가 되는 점을 찾았디 여기가 됩니다. 그죠? 어, 그러면 여기에 중심되는 선이 여기가 소매 포인트이 된다는 거, 요거까지 표시해주면 소매는 끝이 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